부산까지 갔다 오고 식집사로 복귀하는 첫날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장장 구 일 동안 저희가 자리를 비웠는데요. 그동안의 제라늄은 어찌 됐을까요? 제가 그 우리 직원들에게 부탁을 하고 갔어요. 이렇게 해달라고. 지금 나가는 영상이 그 미션입니다. 자, 저 없는 동안에 물 주시는 방법을 제가 좀 심플하게 정리를 해봤어요. 잘 듣고 지금부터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저면관수 방식으로 여기 여기 라벨, 라벨 붙은 애들, 얘들 같은 경우는 저면관수로 줄 건데요. 여기 써있죠. 일 점 오 리터, 요일은 어, 왜 초점이 안 맞아 왜? 월, 수, 금, 일 이렇게 해서 일 점 오 리터씩 넣어주는 거고요. 만약에 얘들이 오, 월요일 날 넣었는데 수요일까지 아직 물이 마르지 않았다. 그러면 월, 목, 토, 그 다음에 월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겠고, 월 아니다 월, 월, 수 다음에 목요일 아닌가? 그지? 어, 맞지? 어, 월, 목, 월, 목 이렇게 주세요. 하루 뛰세요. 딱 봤을 때 물이 상태가 딱 들어보면 아, 아직도 많이 남았구나, 그 생각이 딱 들면 그렇게 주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요즘 물 먹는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일 점 오 리터를 여기다 넣어주면 얘들이서 한 이틀 정도 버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하루 띄워서 그렇게 해주시고요. 요렇게 놓여진 아이들은 쭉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 얘가 어떤 애, 어, 얘 쬐끄만해. 얘 쬐끄만해. 접혀졌다. 얘가 좀 작은 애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얘들은 일 점 오 리터가 아니라 일 점 이 리터입니다. 그거 생각하고 넣어주셔야 돼요. 나머지 애들은 다 일 점 오 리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뭐냐면, 자, 얘들 이제 여기에 보면 하얀 받침에 이렇게 있는 애들이 있고, 또 이렇게 저기 보면 이 동그란 애들 받침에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일단 하얀 받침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딱 들어봐서 아, 비었다. 지금도 얘 조금 비었거든요. 좀 비어있는 이 상태라고 한다면 물을 여기다 넣어주시는데, 예상한 대로 여기에다 물을 이렇게 넣는다고 해봐야 얘는 결국 넘칩니다. 더 많이 안 들어가요. 넘쳐버려요. 자, 이렇게 해서 주시면 일정량의 물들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과습으로 갈 일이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 있는데 또 부으면 과습으로 가요. 그러니까 있는 데는 넣지 마시고 딱 들었을 때 아, 물이 비었다. 이제 아시죠? 이제 비어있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요거 좀 묵직하다. 묵직한 요런 애들 빼고 이제 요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얘는 뭐 요일 굳이 상관없이 출근하시는 분들이 그냥 보셔가지고 아, 들어봤는데 어, 물 비었다 라고 생각하면 그때 딱 넣어주고 가시면 돼요. 다음날 오신 분이 이렇게 딱 들어봤는데 물 있다 그러면은 뭐 안 넣어도 상관이 없겠죠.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그 다음은 넓은 받침에 있는 경우, 넓은 받침에 있는 경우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물구멍 있잖아요. 요 물구멍 딱 닿게끔만 그냥 물 주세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먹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체크를 하세요. 아, 물이 비었구나, 안 비었구나 체크하셔서 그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아, 얘는 좀 잘못됐다. 이제 우리 칠 호, 팔 호분에 있는 애가 만약에 이 넓적한 데 있다라고 한다면 투명한 걸로 교체를 해주세요. 다음 분을 위해서. 얘는 십일 호하고 십삼 호 전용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해버리면 이 어디 갔어? 안 보이네. 하나도 없냐? 어. 다음에 출근하시는 분이 이거 찾아서 해주세요. 요거, 요거 꼭 해서, 어, 투명한 거로 바꿔주시지 않으면 과습으로 갑니다. 그래서 얘들한테 다 맞는 게 있고, 요런 뿌띠멍팟에 있는 애들은 대부분 이렇게 물이 자박자박자박 이렇게 있을 수 있게끔 물 담아주시면 돼요. 저 없는 동안에 계속 물 담아져 있는 게 더 안전합니다. 말리지 마세요. 말리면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물 그렇게 해서 놔주시면 되고요. 또 어떤 경우들이 있느냐면, 어, 얘도, 얘도, 얘도. 얘는 좀 십일 호예요. 십일 호인데 얘는 보면은 월수금일 이 점 오 리터예요. 왜냐면 리갈 제라늄 애들은 물을 진짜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얘들한테는 물을 조금 좀 줘야 돼요. 그래서, 어, 월수금일 만약에 요일을 띄웠는가 만약에 했는데 너무 젖어 있더라. 그 외 그거를 제외하고는 뭐 그 이 날짜 그대로 먹을 거예요. 얘들 많이 먹는 애들이라 본래. 그리고 저 위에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그냥 어떤 분이시든지 수요일 날 한 번만 주세요. 수요일 날 누가 오실려나 모르겠지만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애도 그렇게 주시면 되겠고, 어, 여기 삽목방 얘들은 물 항상 채워주시고요. 그래야지만 좀 더 안전해요. 제가 앞쪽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안 먹는 것보다는 먹는 게 나아요, 얘들은. 그리고 또 누, 뭐가 있을까? 이쪽 애들도 마찬가지고, 이쪽 애들이 저희, 저희 그 헬멧 놨던 자리, 그 밑에 있는 얘들이 정말 귀둥이 애들이거든요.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부탁드려요. 각별히 신경 써주세요. 얘들 지키는 게 최고입니다. 얘들 지키는 게 최고니까 그거 신경 써서 부탁 좀 드릴게요. 저는 건강하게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주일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 자, 그 결과예요. 지금 상황을 보면은 오, 상태들이 아주 좋아요. 이쪽에 식물등 저기 중국에서 시킨 거가 그 저기 맛이 가서 이쪽에다 이렇게 몰아 놓으셨는데 그동안 이제 잘못된 애들인가 봐요. 잘못된 애들이고 나머지 애들은 잘 살려놨어요. 야, 이 방법 굉장히 효과적인데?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정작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음, 여기다 보니까 어, 화요일 날 해서 무겨, 무거움에서 이제 걸렀다는 얘기가 되네요. 예, 실이 봄날 같고요. 다 그린 부케도 살 가능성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안에 또 지켜보니까 저기 하이달츠 아트렉타도 이제 갔고요. 어, 다 이렇게 될 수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정도면은 엄청 잘한 상황이고요. 꽃들이 이제 폈었는데 이제 피 지고 있는 상황들도 눈에 보이고, 제가 다른 것보다도 이쪽 애들이 제일 걱정이었는데 이렇게 물을 주니까 거의 완벽하네요. 이게 여기에다 물을 주면 바로 이제 흘러버리잖아요. 오버가 되면. 그렇게 해서 줬더니 이쪽 애들 아주 상태 좋은데 여기 안 좋은 애가 하나 있네. 얘가 공중뿌리로 해가지고 했던 빌스잼이 아니에요? 물 주고 하엽진 거 떼내고 하면?
어, 어, 괜찮은데요?
어, 괜찮은데요? 이렇게 그냥 하엽진 거 떼주고요. 오, 상태 괜찮아요? 오, 괜찮아? 얘는 이제 물 주고 그러면 이제 다시 또 확 올라올 애라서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이쪽에 잎들 떨어지는 것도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런 일인 것 같고, 잠깐만요. 상태가 어, 아무런 그런 게 없는데 이쪽이 조금 의심스럽기는 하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얘는 이쪽에 잘라서 지금 삽목을 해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아주 괜찮아요. 아주 괜찮은 상태. 일단 얘는 그렇게 놔두고 또 볼게요. 얘는 물이 좀 모자랐나 보네요. 이제 오늘부터 물을 이제 본격적으로 주기 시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그때 얼마 안 됐어요. 제가 그때 저기 유박 넣어가지고 했던 애들, 걔들도 이런 애가 있긴 하지만 여기 아주 잘, 아주 잘 살아있어요. 뭐 좁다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요런 게, 요런 게 진짜 전형적인 무름.
아, 물렀네. 예.
여기 쫙 물을 많이 줘가지고 한꺼번에 이렇게 밑에서부터 여기서 지금 잘라서 삽목을 하면 될지 어쩔지는 모르겠고, 어, 근데요, 방금 저기 뿌리파리가 한 마리 날아다니지 않았어요?
응? 못 봤는데요?
못 봤어요? 유박비료인데 이게 유박 그 님유박을 넣었는데 거기에도 뿌리파리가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고, 자, 얘는 그 사이에 꽃도 예쁘게 폈습니다. 얘 이름 뭐냐? 아, 정바람의 화원이네. 정바람의 화원도 꽃을 피우고요. 어, 위에도 또 지금 보면은 특별히 얘기할 게 없을 정도로 밑에도 아주 잘, 아주 잘하고. 냉장삽수는 어떻게 됐을까요? 저 그게 제일 궁금해. 냉장삽수가 지금 보면은, 어? 갈 때랑 아무런 차이가 없고요. 지금 보면 요쪽 애들이 그때 물꽂이 했던 애들을 냉장삽수로 만들었던 애들이거든요. 그때도 얘가 상태가 안 좋았지만 여기 보세요. 지금 새순 올라온 거 보이세요?
그러게요.
어, 여기 새순 올라왔고, 어, 살은 거죠?
사는 거 아니에요?
여기 두 개는 그 전부터도 그랬지만 진짜 결국은 갖고 세 개, 여기까지 세 개.
세 개.
나머지 애들 살아난 거 보세요.
와, 대박.
신기하네.
냉장 삽수가 되긴 되는구나. 되네, 돼. 나머지 삽목이 애들도 이렇게 잘 자랐고요. 뭐 집어넣은 애도 있을 거예요. 여기 빈 공간 있는 거 보니까. 그런데 그때 제가 갔다 와서 정식할게 했던 애들은
<laughs> 아주 무성, 아주 무성합니다.
아주 무성하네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 아, 얘는 갔다. 응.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어, 이렇게 오래 있어도 되네요. 오래 있어도 돼. 그리고 잘 크네. 잘 컸어. 너무 대결한데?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미션이 그거였잖아요. 그 장기간 자리를 비웠을 때 누군가에게 관리를 해달라고 하면 어떤 모습일까? 전에는 제가 전혀 손대지 말라고 얘기했었던 거고, 관리를 해달라고 했을 때의 모습하고 이런 차이였는데 성공적인 것 같아요. 그 방법 자체가. 이제 꽃이 이렇게 아, 구 일이면 제법 긴 시간이었어요. 새 꽃이 올라오고 이제 그 전 꽃들이 지고 있고. 그렇네. 오늘 꽃대 잘라줘야 될 애들이 되게 많네요.
맞네요, 진짜.
어, 많네요. 오늘 하루 또 바빠야 될 것 같네요. 자, 바쁩시다. 이제 막 바쁩시다. 스타트!
스타트!
여기서부터 보세요. 와, 진짜 이게 놀러 갔다 와서 자리를 비우고 나서 정리를 하는 현장입니다. 장난이 아니죠? 아유, 아직 아니에요. 다 안 끝났슈. <laughs> 어, 진짜 아직도 할 일이 뭐 너무 많네요. <laughs> 저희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도 꽃들은 정말 예쁘게 폈는데요. 얘 이름이 웨딩 피코티? 맞죠? 아, 얘는 오솔레미오구나. 오솔레미오가 꽃을 예쁘게 피웠고요. 완보를 이루고 있네요. 아, 예쁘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같은 경우는 유지 허니스파츠. 유지 허니스파츠 같은 경우도 제가 몇 번을 꽃이 폈는지 모르겠어요. 여름 내내 지금 꽃이 피고 또 지고 이렇게 또 피고 계속 그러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요번에 출시한 그 꽃볼 팡팡 덕도 있, 꽃볼 팡팡 덕도 있겠죠. 진짜 꽃을 계속 피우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미소에, 아, 미소에 얘기하니까 갑자기 가슴이 아프다. 아까요, 얘가, 얘를, 미소애를 청님이 정리해가지고 저한테 자랑을 하길래 나도 정리했어! 라고 하면서 진짜 이쁜 애 있어! 하면서 제가 <laughs> 꺼내다가, 꺼내다가 아, 어쩜 좋아. 봄노을이요. 진짜 꽃을 예쁘게 폈었는데 제가 얘를 이렇게 꺼내다가 이 위에서 뚝 해가지고 떨어뜨려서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 나 이거 어쩜 좋아. 아까워. 그래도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여기다 같이 놓고 비교를 해드리려고. 오른쪽이 미소예고요. 어, 왼쪽이 봄노을이에요. 봄노을은 조금 오렌지기가 조금 더 많은 아이예요. 그리고 미소에는 핑크기가 더 많은 아이고, 둘 다, 어, 프릴이 장난이 아니고 꽃볼도 짱짱하고 진짜 예쁜 애예요. 어, 우리 상상님이 만든 파티드레스라고 하는 꽃이고요. 예쁘죠? 상상님 꽃들이 대부분 보면 꽃볼이 크고 화려해요. 그래서 제가 상상님 꽃을 좋아하는데 그 피, 멍 이들다. <laughs> 거기도 피가 붙었죠? 피자가 붙으면 상상님이 만든 거예요. 천국의 장미라고 하는 아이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첫 번째 꽃이라서 모든 것들이 다 발현이 된 상태는 아닌 것 같은데, 이 천국의 장미 같은 경우는 꽃 그 프릴 자체가 이렇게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빠글빠글한 그런 느낌으로 피는데 첫 번째 꽃이라서 그 느낌을 다 못 살려준 게 좀 아쉽기는 해요. 그리고 제가 아, 이번 여행 갔다 와서 아쉬웠던 게 얘 메를레종 원인데요. 어, 얘가 아마도 저희가 없을 때 꽃을 예쁘게 피웠지 않았을까. 그런데 갔다 왔더니 져버렸어요. 꽃을 꺾자니 너무 아깝고 막 해서 제가 그냥 놔두고 있는데 그 옆에 있다 보니까 소개를 해드리게 됐네요. 자, 그 옆에 같은 경우는 얘 이름이, 얘가 이제 허니스파츠, 아까 봤던 애. 틀리죠? 천국의 장미랑 비교를 해보면요. 허니스파츠가 조금 더 지금 막 펴가지고 신선하게 꽃이 폈고, 천국의 장미는 약간 핑크기가 더 도는 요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식물등 때문에 얘 색깔이 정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제가 보는 상태는 그렇고요. 어, 허니스파츠는 삽목을 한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어, 요런 아이들이 이제 사-, 분양을 나가야 되는데 요런 애들이 제법 있어요. 자, 그리고 얘는, 어, 제가 친친님한테 받은 디어마이 별사탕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꽃볼이 얘만 있는 게 아니라요. 그 옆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꽃볼 욕심이 좀 많은 애 같아요. 밑에도 있고. 저희는 한여름에도 계속 꽃잔치였잖아요. 지금도 꽃잔치예요. 제가 여행 가기 전에 바로 그 꽃볼팡팡을 뿌려놓고 갔거든요. 그랬더니 애기들부터 꽃볼팡팡이 막, 꽃이 막 올라오기 시작을 했더라고요. 와, 그리고 이제 보여드립니다. 제 얘 체인징 윈드라고 하는 아이예요.
꽃볼 하나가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요만큼이 한 개예요. 요만큼이 한 개고, 어, 옅은 핑크. 그렇지만 절대 흐린 핑크라고 얘기는 못해요. 그냥 핑크인데, 어, 아주 찐 핑크 아니고요. 옅은 핑크색이라 굉장히 고급진 느낌? 고급진 느낌이고, 꽃이 꽃볼 상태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펴서, 자, 이게, 이게 만개한 상태. 지금 꽃볼도 여기 또 올라와 있고요. 어, 저희는 좀 조만간 저희가 오늘 정리를 했으니까 또 꽃잔치가 또 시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 단단한 느낌의 장미는 타 러브 스토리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빨간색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 옆에도 또 꽃이 피었는데요. 얘 이름은 스노우 터치 블라썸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색이 스노우 터치, 그러니까 눈이 치고 지나간 듯한, 그리고 blossom은 꽃이 활짝 피다라고 그런 뜻이잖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고급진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동안 봤던 아이들의 장점들을 다 모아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좀 느낌이 좀 다르죠. 얘가 스노우 터치 블라썸이라고 하는 아이고요. 그 뒤에 있는 아이 같은 경우는 엠디 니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보면